네, 이제 React Nodebird 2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front 화면을 거의 완성을 할 거예요. 화면만. 아직 데이터는 저희가 다룰 수는 없는데 backend 개발자가 지금 API랑 데이터베이스 쪽이 준비가 안 된 상태라고 가정을 하고 frontend 개발자 입장에서 오늘 시간에 이제 트위터랑 비슷하게, 근데 똑같이 하진 않아요. 예, 굳이 똑같이 해야 할 이유가 없어서 똑같이 하진 않고요. 데이터 같은 거는 더미 데이터로 대체를 해서 할 건데, 여기서 이제 쓰는 게 Ant Design과 Styled Component 이 두 개를 써요. 이 Ant Design은 제가 중국산 제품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좀 쓸만한 이 CSS framework, 이 Ant Design은 React에도 쓸 수 있고 Vue에도 쓸 수 있고 Angular에도 쓸 수 있는 걸로 알아요. 그래서 이걸 쓰면 뭐가 좋냐, Ant Design 같은 거 쓰면 뭐가 좋냐 하면 이런 거, 버튼, 뭐 아이콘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미리 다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가져다 쓰기만 하면 돼요. 특히 자주 쓰이는 것들 위주로 이렇게 web 개발할 때 한 번씩은 다 쓰이는 애들이죠. 배지, 뭐 댓글 이런 애들, 비어 있을 때 화면, 통계, 그 다음에 각종 알림창, 경고창이나 뭐 팝업 이런 것들을 다 준비를 해놓고 있기 때문에 그냥 가져다 쓰면 돼요. 그 다음에 이런 거 가져다 쓸 때 단점이 디자인이 너무 획일화된다는 거. 예전에 Ant Design 이전에는 Bootstrap이나 Semantic UI, Material UI 이런 거, 예, 이런 게 유명했었는데 그런 거 쓰면 다 느낌이 비슷비슷하죠. 어떤 웹사이트 딱 봤을 때 아, 이거 Bootstrap 썼구나 또는 Material UI 썼구나, 예, 이거 좀 한눈에 알아보기 쉽잖아요. 그래서 이게 개성이 없어진다는 좀 단점이 있긴 한데, 그래서 이런 Ant Design, Bootstrap, Semantic UI 이런 서비스들은 보통 고객이 있는 서비스에서는 잘 안 써요. 쓴다고 하더라도 엄청나게 customizing을 많이 해서 쓰거나, 대부분 디자이너랑 그 다음에 디자인 체계가 갖춰져 있는 회사는 이런 거 안 쓰고 디자이너가 아마 이렇게 다 디자인을 해서 줄 거거든요. 공통적인 레이아웃이나 이런 거. 그런데 만약에 혼자 개발을 해야 된다, 그럴 때는 이렇게 Ant Design 가져다 쓰시면 디자이너 없어도 어느 정도 그럴듯하게 디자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디자인이 실제 디자이너들보다 떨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대부분의 디자이너들은 솔직히 요 Ant Design 정도의 디자인도 못할 거예요. 그래서 quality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런 거 그냥 가져다 쓰면 어디서 디자인 못했네 이런 소리는 듣지는 않으실 거예요. 다만 개성이 좀 사라진다는 거. 그 다음에 저는 React에 CSS를 입힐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냥 CSS를 순수하게 쓰는 거, 그 다음에 CSS가 좀 비효율적이니까 Sass나 SCSS, 그 다음에 Less, Stylus 이런 CSS 전처리기를 써서 하거나, 그 다음에 React 같이 component식으로 개발하는 곳에서는 이런 거 styled component, 아예 component 자체에 CSS를 미리 입혀서 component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styled components라고 하는데 저는 보통 이 styled components를 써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Ant Design을 하든 아니면 뭐 이런 styled components를 쓰든 이런 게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또 요즘은 styled components도 살짝 한물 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Emotion, 요즘 지금 이 흑인 그것 때문에 난린데 <laughs> 완전 흑백으로 바뀌어버렸네요, 사이트가. 예, 어쨌든 원래는 좀 컬러풀했거든요. 네, 어쨌든 요즘은 styled components도 좀 한물 가서 이 Emotion을 쓰긴 하는데 그렇다고 styled components가 완전 뭐 없어진 건 아니고요. Styled components를 배우시면 Emotion도 거의 공짜로 하실 수가 있어요. 나중에 Emotion은 server side rendering 할 때 좀 더 편하기 때문에 저는 요즘 실무에서 고르라고 하면 Emotion을 좀 더 추천드리긴 하는데 그래도 styled components도 많이 쓰기 때문에 styled components도 한번 배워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Ant Design이랑 styled component 사용해서 노드버드 서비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Emotion이나 styled component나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아서 솔직히 뭐 따로 알려드릴 거는 없어요. Styled component를 아신 상태에서 공식 문서 보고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엄청 원활하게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사용성은 Emotion이 조금 더 낫긴 한데 아직까지 대중적인 거는 아, 이거 근데 그거는 제가 함부로 어떤 게 더 대중적이다는 몰라서 검색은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Styled components, 여기 npm trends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이 사이트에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실 수가 있어요. Styled components랑 Emotion 지금 사용량, 여기서 이제 Emotion core 이렇게 보면 Emotion이 좀 더 많이 쓰이긴 하네요. 좀 차이가 많이 벌어졌죠. 이게 역전되는 것도 한눈에 보실 수가 있어요. 옛날에 styled component가 더 많이 쓰이다가 작년 말부터 역전이 시작됐죠. Emotion. 이렇게 트렌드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npm trend에서 한번 이런 거 여러 패키지 중에 선택을 할 때 골라보시는 것도 좋고 이것도 유명하죠. 이제 왜 React를 해야 되는지 <laughs> Angular, Vue, 그 다음에 Angular 2 그 이상, 그 다음에 React. React가 압도적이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으니까 만약 비슷한 거 두 개가 있다 하면 웬만하면 사람들 많은 거 쓰세요. 오픈소스는 사람들 많은 게 보통 더 좋아요, 확률적으로. 그래서 사람들 많은 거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저희는 설치를 해야 돼요. npm i ant design이랑 antd 이거랑 styled components.
그 다음에 Ant Design에서 Ant Design 이렇게 하고 icons 이렇게 해서 아이콘은 또 따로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 보통 이런 아이콘들이 용량을 엄청나게 많이 차지하거든요. 앱 같은 거 해도 소스 코드는 거의 용량 안 차지하는데 이미지 파일들이 대부분 앱의 용량을 차지해요. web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아이콘들은 조금 최적화하기 위해서 다른 라이브러리로 분리를 해둔 경우가 많으니까 Ant Design 쓰시다가 아이콘 이거 따로 설치해야 된다는 거 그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버전은 이렇게 5버전, Ant Design 4버전, 3버전이랑 많이 달라요. 이전 강좌랑 달라진 점이 Ant Design 4버전을 쓴다는 점. 네, 그래서 이제 하나씩 좀 디자인을 해보려고 하는데 먼저 메뉴, 메뉴 창부터 디자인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노드버드 프로필 회원가입. 비교를 위해서 좀 예전 거 한번 실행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처음에 정말 황량했던 페이지가 어떻게 디자인되는지. Build 중이죠. Build하고 <laughs> 이렇게 디자인이 아무것도 없는데 솔직히 디자이너가 아닌 입장에서 이거 디자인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디자인 고민하느라 시간이 다 가버리잖아요. 그래서 좀 antd 같은 걸로 빠르게 하시면 좋고, 실무에서도 admin 페이지 디자인하는 거는 진짜 조금 갖춰져 있는 회사 아니면 좀 admin 페이지 디자인은 좀 후순위로 밀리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디자인이 아예 없으면 admin 페이지 사용할 때 좀 그렇죠. 사용성이 좀 떨어지니까 그럴 때는 Ant Design이나 Bootstrap 이런 거 쓰셔서 디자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실무에서는 Ant Design 안 쓰고 Bootstrap으로 admin 만들어서 쓰긴 하거든요. 근데 Bootstrap보다는 Ant Design이 좀 더 나은 것 같긴 한데, 저는 왜 Bootstrap을 골랐냐면 제가 어떤 template이 마음에 들어서 그거를 선택했더니 그게 그냥 하필 Bootstrap이었어요. 그래서 Bootstrap으로 하는 거지, 제가 만약에 딱 하나만 골라야 된다면 저는 아직까지는 Ant Design을 고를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from antd 이렇게 하고 component는 쇼핑하듯이 고르시면 돼요. 여기 component 지금 가 있죠. Component. 그래서 여러 개가 준비되어 있긴 한데 저희가 하고 싶은 게 위에 메뉴 창을 하고 싶으니까 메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위에 메뉴 이런 거 만들 수 있는 거 나오죠.
이런 내비게이션 메뉴 이런 것도 나오고 그냥 가져다 쓰면 돼요. 여기 코드 보낼 수 있는 그게 있어서 이렇게 누르면 이 코드 그냥 복사해서 가져다 쓰시면 되죠. 대신에 얘는 지금 예제가 component로 되어 있네요. 클래스. 근데 클래스랑 hooks 바꾸는 거는 제 무료 강좌 보시면 그거 연습 많이 하니까 클래스 component더라도 직접 긁어가실 때는 뭐 hooks로 바꾸시든지 그 정도는 하실 수 있죠. 제 무료 강좌 보셨으면 클래스랑 hooks는 조금 원활하게 바꾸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게 좀 어렵다 하시면 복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메뉴, 메뉴 한번 가져와서 메뉴하고 아까 세로 메뉴인데 기본적으로 모드는 horizontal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 메뉴 점 아이템 이렇게 감싸주면 된다고 하네요. 저도 이거를 뭐 외우고 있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그때그때 찾아보는 거예요. 이렇게 어차피 공식 문서가 있는 애들은 굳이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공식 문서에 사용 방법이 그대로 적혀 있는 애들은 그거 외우는 시간이 아깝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면 뭔가 메뉴 같은 게 좀 나온 것 같긴 한데 CSS가 좀 깨지죠.